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시편 127편입니다. 솔로몬의 시입니다. 솔로몬은 오늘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이런 말은 잘못 들으면 지독한 냉소주의나 염세주의에 사로잡힌 사람이 하는 말처럼 들립니다. 다 의미 없다, 다 소용없다 라고 푸념하는 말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은 세상사 성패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사람의 수고가 헛되다고 말한 다음에 시편 기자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잠이라는 말은 밤에 자는 수면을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앞에서 언급한 일들, 집을 세우고 성을 지키고 일찍 일어나며 늦게 눕는 그 모든 그 수고에 대한 반대 개념으로서의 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평안과 안식을 말하는 것이죠. 그 평안과 안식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안과 안식은 반드시 수고의 정도와 정비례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의 수고와 노력과는 무관하게 성패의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평안과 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를 지은 솔로몬은 정말 많은 수고를 한 사람입니다. 그는 한 나라의 왕으로서 성전을 지었고 영토를 넓혔고 많은 공부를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사람의 업적과 공로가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절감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은 일찍이 이런 사실을 깊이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사람의 수고는 전적으로 무용지물이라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해야 할 일을 다 한 후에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집을 세우세요. 성을 지키세요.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를 해야 합니다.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세요. 그러나 한 가지만은 잊지 맙시다. 내가 수고했다고 해서 반드시 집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며 내가 지켰다고 해서 반드시 성이 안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지켜주셔야 가능한 일이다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